대표님하고 이제 소통하면서 요렇게 좀 구현됐으면 좋겠다고 한 거를 한 치의 오차도 없이 진짜 정확하게 제가 머릿속에서 예, 상상한 거를 그대로 딱 해주셨어요. 거기다가.
안녕하세요. 공간공작소 이동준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프로젝트는 저번에 촬영했죠. 신준호 베이커리 삼 층 상가주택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보시는 곳은 현관입니다. 좁게 만들어 놨던 것을 저희가 신발장은 최대한 뒤로 밀어버리고 가벽을 쳐서 현재 만들어 놓은 상태고, 화이트 컬러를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좁지만은 그나마 더 좀 넓어 보이게끔 현재 디자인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입니다. 들어와서 바로 보이시는 곳은 이제 중문인데, 옛날 삼연동이 되어 있던 것을 저희가 최대한 확장성 있게 보이기 위해서 얇은 알루미늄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바꿔놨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바로 거실 공간입니다. 요즘 아파트 천정처럼 현재 우물 천정을 만들어 놓고 코너 쪽은 라운드를 둬서 최대한 부드럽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조명들은 이 인치 조명으로 현재 마감을 해놓은 상태고, 전체적인 조도는 은은하게끔 현재 맞춰 놓은 상태입니다. 가운데는 실링 팬을 달아서 지금 에어컨을 또 틀어 있는데 같이 사용하실 경우에는 좀 더 더 시원할 수 있게끔 현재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어컨들도 다 매립을 시켜 놔 버렸습니다. 거실을 지나서 오시다 보면은 바로 주방 공간이 보입니다. 지금 여기에 게이트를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원래라면은 이쪽이 작은 방이었습니다. 작은 방을 전체적으로 확장을 시켜버려서 넓은 주방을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보시면 가구들은 전체적으로 빌트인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고, 냉장고 같은 경우도 키친 피스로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리프트 장 속에 다 숨길 수 있게끔 디자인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세탁기하고 건조기조차도 현재 깔끔하게 보이게끔 다 빌트인으로 맞춰놨습니다. 주방은 상하부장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고, 미들 포인트 쪽은 최대한 육백에 천이백짜리 타일을 사용함으로써 매지 라인들을 최소화시킬 수 있게끔 현재 만들어 놨습니다. 거기에다가 십이 밀리미터 상판, 그리고 밑에 하부장들 이렇게 해서 수납도 최대한 많이 할 수 있게끔 디자인되어 있는 상태고, 미들 포인트 끝부분에는 다 간접을 넣어서 오래된 낡은 주택이지만 요즘 스타일로 최대한 다 만들어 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명 같은 경우에도 가구에 맞춰서 다 라인 조명으로 최대한 깔끔함을 유지할 수 있게끔 디자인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십일자 형태의 라인 조명으로 마무리해 놓은 상태고, 가운데는 이 인치 조명으로 차후에 식탁이라든지 놓을 수 있으면 포인트가 될 수 있게끔 현재 디자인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혹시나 주택에 뭐 사시든지 주택으로 이사를 하시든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건데, 뭐 주택이라고 해서 다 낡고 이런 게 아니라 디자인을 통해서 그리고 인테리어를 통해서 보면은 아파트 못지않은 깔끔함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옛날 주택 같지 않게끔 전체적으로 마감 쳐서 이 각이 다 살아날 수 있게끔 현재 저희 같은 경우에는 다 마감을 깔끔하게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화장실입니다. 전체적으로 육백, 육백 타일을 벽면부터 바닥까지 다 같이 사용함으로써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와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게끔 현재 디자인되어 있는 상태고, 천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최대한 높이려고 생각했으나 높이지를 못합니다. 이게 중이층 형태의 다락방이 또 있는 관계로 방수석고 위에 현재 도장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뭐 아파트 못지않게끔 뭐 욕조라든지 그리고 수납장, 조명 거울까지 이렇게 다 디자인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전체적인 손잡이도 push-pull로 해서 시공을 다 해놔서 최대한 편의성을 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안방입니다. 보시는 곳에 침대와 전체적인 붙박이 그리고 스타일러까지 빌트인으로 현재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걸 보고 누가 주택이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저는 아파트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여기가 안방 욕실인데 처음에는 고객님과 상의해서 없애버릴까 라고도 생각했는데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좀 더 낫다고 강력하게 요구하셔서 현재 이렇게 조그맣게 욕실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계단입니다. 이게 이 층 형태로 되어 있는 집이라서 현재 기존에서는 이렇게 계단실 자체가 다 막혀 있는 상태로 좀 많이 보기 싫었던 것을 저희는 다 오픈시켜 놔 버렸습니다. 계단 난간 또한 유리와 스친목을 사용해서 최대한 개방감 있게 보이도록 노력했고, 그 다음에 이 계단 하나하나를 보면은 다 엘이디 조명을 넣습니다. 그 다음에 센서를 넣어서 사람이 딱 들어서는 순간 전체적으로 불이 들어올 수 있게끔 현재 디자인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천장에 보시면은 실린더 씨오비 조명 펜던트를 사용해서 이쁘고 깔끔한 포인트를 줘놓은 상태고, 이 층 복도 쪽 라인들은 최대한 깔끔하게 디자인해 놓은 상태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작은 방이 또 있습니다. 이 층 방 같은 경우에도 최대한 활용을 해서 붙박이장이라든지, 그 다음 이거는 철거를 하지는 못하는 구조입니다. 최대한 활용해서 좀 앉아서 한다든지 침대 용도로 쓸 수 있다든지 현재 그렇게 해서 마루를 깔아놓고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이렇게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예, 여기는 루프탑 공간입니다. 처음에 엉망진창이었고 완전 난리가 났던 것을 여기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원래 덴조가 쳐져 있어 갖고 빛이 안 들어오던 것은 저희는 상황을 보고 전체 천정을 다 걷어버렸습니다.
그러면 바깥에서 지금 강화유리로 이 천장이 되어 있는 것을 좀 더 개방감 있고 확장성이 있어 보이게끔 현재 만들어 놓은 상태고, 지금 이쪽 평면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는 다 막혀 있던 것을 저희가 일부러 통픽스 창으로 현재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조금 더 답답함이 없게끔. 그리고 이쪽은 겨울이라든지 추울 때 사용할 수 있는 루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바깥에 나갈 수 있는 것도 다 하이샤시 도어로 설치를 해서 이제 단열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신경을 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을 열고 나와 보시면은 이렇게 합성목 데크로 이렇게 평상처럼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이 평상 자리처럼 만들어 놓은 이 자리가 원래는 물탱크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뭐 봄, 가을, 그 다음에 뭐 여름 저녁이나 와서 가족끼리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브라켓 조명을 써서 밖에 나왔을 때도 분위기가 좀 더 날 수 있게끔 현재 디자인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낡은 상가주택의 변신 어떻게 한번 보셨나요? 오래된 집도 어떻게 디자인하는가에 따라서 요즘 스타일의 집으로 확 바뀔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집의 주인공이신 고객님을 한번 모셔. 혹시 인테리어 하면서 뭐 불편한 사항이라든지 뭐 있으셨을까요?
아니요, 소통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딱 진짜 제가 그리고 원하고 소통하는 대로 나왔던 것 같아요. 친구가 한 날 이제 놀러 왔었는데 그쪽 관련된 쪽에 조금 관심이 조금 일반인이지만 이제 있는 친구였거든요.
예.
근데 그 친구가 한 바퀴 딱 둘러보더만은 보통 보면 그냥 아 뭐 가구가 예쁘다, 벽지가 예쁘다 이런 멘트를 날리는데 그 친구는 아 준호야 이 업체 어딘지 모르겠는데 진짜 마감 처리 깔끔하게 잘했네. 그만큼 신경을 써주신 거죠.
그리고 고객님들이 아셔야 될 게 아파트라든지 뭐 빌라라든지 이런 부분의 공사와 실질적인 이 상가주택, 그 다음에 일반 주택들 공사는 약간 난이도가 조금 틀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뭐 마감재 위주로 하는 이런 사람들은 주택 같은 공사 잘 안 할래 해요. 일이 많고 생각한 것보다 뭘 손댔을 때 하, 일이 많이 커지는 경우가, 그래 플러스 요인은 많은데 마이너스 될 요인이 많이 없거든요. 그거는 꼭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네, 마지막 질문은 기존하고 대비했을 때 정말 내 마음에 들 정도로 포인트가 확 바뀌었다라고 생각될 부분들이 있을까요?
음. 저기 이제 냉장고하고 세탁기하고 건조기 있는 부분이 원래 기존에는 방이었지 않습니까?
예, 방이었죠. 예,
근데 이제 저는 저기를 대표님하고 이제 소통하면서 요렇게 좀 구현됐으면 좋겠다고 한 거를 한 치의 오차도 없이 진짜 정확하게 제가 머릿속에서 예, 상상한 거를 그대로 딱 해주셨어요. 거기다가 생각하지 못한 이제 곡선화에서 이제 아치형으로 해주는 저런 부분까지도 트렌드에 맞춰서 해주신 부분. 이 층에서는 제가 만족도가 제일 높았고 나머지도 다 만족도가 높았지만 옥상 같은 경우는 기존 옥상이 일단 있었지만은 어찌 보면 너무 이제 노후화되고 활용을 이제 못했는데 친구들이나 지인들이나 가족들과 함께 한 번씩 고기도 구워 먹고, 주택을 몰라 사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옥상에 대한 좀 로망이 있지 않습니까?
예. 로망이 있으니까.
그렇죠. 그거를 갖다가 그대로 또 이제 깔끔하게 이제 리모델링 해서 데크도 깔아주시고 평상도 만들어주고 썬루프 개념으로, 예, 그렇죠.
처마, 예.
처마도 이제 이렇게 만들어주고 조명도 예쁘게 이렇게 서비스 개념으로 딱 예쁘게 달아주시고, 예, 너무 이제 감사하고 마음에 들죠.
마음에 듭니다. 이번 주택 프로젝트도 무사히 마감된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프로젝트 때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